이거야! 이런 게 보고 싶었어! 와! 아, 왜 내가 타는 지하철 노선에는 이런 남자가 없지? <laughs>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이 남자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 현직 웹툰 작가세요? 프로가 말아주는 합법 인외 너무 맛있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용용이 친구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마 목 빠져라 기다렸을 바로 그 컨텐츠, 사심가득 인외러버 너의 인외가 보여! 이번 1회차 주제는 오브젝트 헤드로 전자기기 and 가전제품 편으로 한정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제가 한정적이라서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실 줄 알았는데 이거를 방금 세보니까 총 102명의 오브젝트 헤드들, 여러분이 한 손 한 손으로 직접 낳아주신 아들, 딸들 제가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를 시작하기에 앞서 주의할 말씀은 모든 인외에 대한 리액션이 균등하지 않더라도 부디 상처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평가 자체는 객관적으로 할 거니까요. 그런 부분의 포인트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인외가 보여! 오브젝트 헤드 가전기기 and 전자제품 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Q1 스피커 앰프 오브젝트 헤드. 안녕하세요. Q1 휴대용 스피커 오브젝트 헤드로 참여해봅니다. 곡면으로 깎인 스피커. 이 친구가 오브젝트 헤드로 쓰이면은 와! 우와! 아니, 맛있는데? 버스킹에 최적화된 느낌이 딱 보입니다. 아, 이 앰프 뒤에 연결된 이런 선도 너무 좋아요. 지금 기타 선이 본인 앰프 머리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야! 원래는 우퍼가 아닌 앰프를 연결해서 고증에는 맞지 않을 수 있지만 디자인적으로 이게 더 괜찮아 보여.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인외적 허용으로 뭐 고증 칠 거면은 애초에 사람 머리가 왜 사물로 돼 있음? 제 밥은 어떻게 먹음? 이런 잼미니식 태클이 들어오는 게 오브젝트 헤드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억까기 때문에 저는 절대 이런 걸로 왜 고증에 맞지 않게 그려왔냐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진짜 개처 맛있습니다. 첫 타자부터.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 잘 봤습니다. 야, 첫 글부터 너무 맛있다. 라디오가 요동친다. 하트 새긴다 비트. 제목에서 보이다시피 제가 선정한 전자기기는 바로바로 80년대 흔히 boombox라고도 불렸던 라디오 겸 카세트 테이프입니다. 바로 보시죠. 오! 아, 옆에 다이얼 조절하는 건가요? 야! 아, 그래. 아, 좀 안 해. 이런 그래피티 느낌이 같이 있어야 돼. 약간 패션까지도 오히려 너무 화려하지 않고 이 slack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아, 맛있다. 시작 캐릭터 둘부터 음악이랑 공통점으로 시작한 게 좋네요. 필립스 브랜드 3000 시리즈 HR2041/01 헤드는 어때요? 그러다 어찌저찌 완성된 믹서기 오브젝트 헤드 셰프님, 이름은 심플하게 섞다 혼합하다는 뜻을 가진 블렌드! 블렌드 셰프님 나와주세요. 홀!
뭐해? 잠깐만. 깜짝 놀란 거 여기 이게 블렌더만 올려놓으면은 밋밋하다고 생각하셔서 여기에다가 포인트 스티커 넣어주시고 이런 이 셰프의 일상을 표현한 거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이거야! 이런 게 보고 싶었어. 아니 스티커 바뀌는 디테일 뭐야? 기분이 안 좋을 때 스티커도 반영되면서 날만 이렇게 돌아가나 봐요. 꽂아놓는 이 연결부 너무 좋습니다. 이 하나가 완벽한 캐릭터 시트 같아요. 아, 이거 맛있다. Vital sign 모니터 제출합니다. 제가 고른 사물은 환자 감시장치 vital sign 모니터라고 불리는 것이며 추가적인 컨셉은 의사 그리고 flatliner입니다. 근데 vital sign으로 의사. 오! 야, 아니 내가 눈 표현이 오! <laughs> 위험한 거 아는데 이런 의사 선생님의 간호사 해보고 싶을지도. 설마 이 선생님 제 맥박 손으로 잡으면은 모니터에 심박수 측정되나요? <laughs> 덥네요. 저 지금 방음부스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는데 좀 더워요. <laughs> 돌고 도는 유행 속에서 삐삐 청년은 어떠신가요? 우리가 삐삐라는 이름으로 익숙하게 알고 있는 무선 호출기입니다. 어쩐지 삐삐와 유선전화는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라는 생각이 들어 그 시절 공중전화를 모티브로 한 단짝 친구도 붙여줄 예정이에요. 그때 그 시절에 엿보이는 복식과 컬러로 1차 러프를 쓱쓱 그려줍니다. 이게 1차 러프예요? 이게 완성이 아니에요? 와! 야, 복고풍이랑 진짜 미쳤다. 복식이 복고풍이다 보니 배달원, 배달 아르바이트 청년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 건축학개론을 또 봐서 그런가? 뭔가 7080 감성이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 특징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일러스트를 그릴 시간입니다. 아니 그냥 그림을 너무 <laughs> 잘 그리시는데? 그냥 현직 종사자 아니야 이 정도면? 어! 보너스 뭐야? 플레이어 어서 가요. 타워가 당신을 만나고 싶어해요. 타워가 나를 왜 만나고 싶어할까? 글쎄요. 저도 데려오라고만 들은 거라서요. 하지만 분명 중요한 일이겠죠? 잘 모르겠어. 왜 그렇게까지 타워를 신뢰하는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꿈이라도 꿨어? 옛날 꿈을 꿨어. 아무것도 아니야. 정신경 쓰면 닥터한테 가봐. 마침 너한테 할 말도 있다고 하니까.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 상상하는 것도 캐릭터 디자인의 묘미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이렇게 순수하던 애가 왜 저렇게 변한 건지 서사 58,000자 채워서 제출해오란 말입니다. 이거 1화 빌런이야. 이럴 수 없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정말 잘 봤습니다. LG 클래식 TV 14SR1EB.
와, 아니 LG에 이런 TV가 있었어요? 안테나가 엄청 뾰족하다. <laughs> 야, 잠깐만, 진짜야 이거? 아니 이거 지금 어디 게임 캐릭터 그냥 하나 데려다 놓은 것 같은데? 여기 LG 쇼츠 이 나시 보니까 여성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여성 엔지니어 같아요. 너무 맛있다. 나 이런 애가 나오는 도트게임 당장 하고 싶은데? 나 이거 타임랩스 좀 궁금한데? 잠시만요. 저 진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잠시만요. 진도가 너무 빨라서 죄송한데 이게 어떤 원리로 지금 저런 그림이 된 거야? 내가 진짜 이해를 못하겠거든? 죄송한데 제가 지금 동체 시력이 느린 건가요? 진짜 도트가 아닌데? 이분 그냥 면으로 레이어 그리시는 분인데? 봐봐, 이거 그냥 면으로 그리시는 분이 도트가 아니었어 그러면? 아, 자꾸 이러면 나 사람들 납치해서 게임을 만들 수밖에 없어 진짜. 아, 그래서 왜 내가 하는 게임에는 이런 개맛돌이 인외 여성 엔지니어 NPC 없죠? 진짜 제발 좀 <laughs> 어떻게 안 될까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 안녕하세요. 늘 유튜브로만 시청하던 용용이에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바로 레트로 감성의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입니다. 오, 엄청 아방가르드하다. 아니 되게 단순한 형태와 선으로 표현하셨는데 여기만 딱 그대로 단추 배지처럼 표현한 게 너무 좋습니다. 이 친구는 헬정이라는 친구로 카세트에 따라 인격이 변화하며 중년의 마피아의 직책의 콘실리에리를 맡고 있는 친구입니다. <gasps> 카세트 따라서 인격이 변화한다는 설정 맛있는데? 그래서 이런 카세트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인격을 대표하고 있는 거를 양손으로 지그시 들고 있는 게 이런 컷들 확대와 뒤집는 느낌으로 표현한 게 하나의 추상예술 같아요. 너무 좋다. 고급 시계. 야! 설명 없이 이렇게 바로? 야, 무슨 잡지 펼치다가 그냥 진짜 이게 나와도 한참 감상하고 나서 넘길 것 같아. 아니 홀더가 마네킹 헤드처럼 보이면서도 되게 자연스럽게 매어져 있어서 와, 이게 심지어 고급 시계들이라 그런가 수트 핏이 너무 섹시하다. 이 둘의 분위기가 너무 좋아. 쇼윈도 부부일 것 같은 분위기도 있어 살짝. 서로한테 마음이 있는데 비즈니스로만 지내는 그런 분위기. 아, 뭔가 자꾸 제 상상력을 이렇게 자극하면 곤란해요. <laughs> 머릿속에서 자꾸 상상력이 미쳐 날뛰어요 지금. 영상의 영화감독은 어떠신가요? 제목에도 나와있듯 영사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진짜 옛날 그 디즈니 20년대 30년대 애니메이션들 영화들 딱 이런 영사기 틀어줬을 텐데. 그래서 영화감독의 고전 영화에서 볼 법한 여배우를 적당히 섞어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완전 클래식 영사기 머리를 하고 있는 영화감독 여배우 어떤 느낌일지? 와, 아니 어떻게 이거 필름을 리본으로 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진짜 리버스 1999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아. 디자인이 무슨 뜻이 정확히 느껴짐. 그 고증도 잘 돼 있고 본인의 스팀펑크 재해석도 완벽하고 디테일 요소 하나하나 놓치지 않은 완벽하게 설계된 오브젝트 헤드. 너무 잘 봤습니다.
공중전화기 오브젝트 헤드 제출합니다. 일본식 공중전화기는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공중전화를 주제로 헤드를 제작해 보았는데요. 초록색 느낌을 달고 있는 오브젝트 헤드 어떤 느낌일지. 잠시만요. 야, 이거 감정 표현 진짜 맛있는데? 아니 옆에 이거 광고 붙이고 가니까 여기 살짝 찡그리면서 짜증내면서 긁는 것도 너무 좋고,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체인소맨, 단다단, 그리고 도로헤도로 이 세 가지의 화풍, 거기 셋 중 어느 세계관에 들어가도 굉장히 멋지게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누나, 다리미 헤드 한번 맛보실래요? 어떤 가전기기로 참가하는 게 재미있을까 고민하다 떠오른 것이 <laughs> 아니 로고 이거 필터링 뭐야? 프리무브 에어 FE6551KO를 모티브로 삼아 작업했습니다. 그렇게 나온 오! 와! 피트 오르카나. 아! 범고래가 왜 범고래 요소인가 했는데 기특하고도 유명 아저씨 내가 범고래 좋아한다고 방송에서 몇 번 얘기한 거를 지금, 아니 본인 머리 그대로 뽑아다가 다림질하는 거 너무 좋다. 왜 난 이런 집사가 없지? 왜 우리 집 스팀 다리미는 이런 거 못하지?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이 남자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 DW589CG 헤드 제출합니다. 건설 현장 수평을 맞추는 기계입니다. 이 수평 기계 오브젝트 헤드? 잠깐만, 좀 많이 맛있는데? 아니 포즈도 너무 선정을 잘했다. 이 망치 공중에서 돌리는 여유로운 느낌하며, 그리고 디월트 디자인의 특징인데요. 얘네가 이런 샛노란색을 포인트 컬러로 쓰거든요. 그게 지금 이런 멜빵이나 여기 쓰는 기계도 전부 디월트 계열인 게 너무 좋은. 오! 어? 와! 안 돼! 이런 서사에 나 약한데! 이게 학생들인가 봐. 학교 가는 거 보면서 가족이 있네. 또 이게 뭔가 제가 과거에 했던 일과 연관된 친근한 직업이라서 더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아이폰 15 프로를 준비해봤습니다. 원본이 된 15 프로 사진입니다. 항상 볼 때 느끼는 건데 저 카메라 부분 요상하면서도 매력적이지 않나요? 나름대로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아 주제를 선정하게 됐어요. 키치하고 펑키한 매력이 드는 캐릭터 디자인을 보면 어떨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키치하고 펑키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야, 너무 좋은데? 토끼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거기에 머리끈으로 보이는 밴드? 어머, 뭐야, 내 이름이야! 말해! 평소에도 이미 오브젝트 헤드 장르에 대해 알고 있고 접해본 빈도도 적지 않지만 직접 그려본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이게 처음이라고요? 나는 뿌듯해. 이런 훌륭하고도 뛰어난 디자인 감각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인외를 한 번이라도 그리게 만들면 이제 앞으로 어떤 사물을 그리든 낙서로라도 끄적이게 되거든요. 앞으로 너는 계속 오브젝트 헤드가 그려주고 싶어질 거야. 갤럭시 워치 헤드에 참가합니다. 우선 모티브가 된 오브젝트, 제가 현재 사용 중인 갤럭시 워치 4입니다. 이 워치 4를 기사단장 컨셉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 쎄!
내가 얘를 가져도 될까요? 와, 방패 여기도 갤럭시 워치 스트랩이야. 이게 뭔지 알아요? 그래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여기가 그 만보기 역할하는 하루에 6,000걸음 건 건데 지금 많이 걸었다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뭔가 재밌어 보여. 마침 연재하던 웹툰 시즌 1 마무리 시기와 겹치게 되어 공모전 참가와 함께 그려보는 첫 인외였습니다. 현직 웹툰 작가세요? 진짜 웹툰 작가시라고. 무슨 웹툰 연재하는지 찾아보면 안 되겠지만 그 기왕 웹툰 작가이신 거 혹시 시즌2에 이 친구가 Easter egg로 나올 여지가 있으면 저한테만 네이버 쪽지로 살. 아, 아니야, 나 그냥 땡깡 부릴래. 얘랑 웹툰 연재해줘요. 이런 개맛돌이 캐릭터 공모전에 일회용으로 쓰고 마실 거 아니잖아요. 저 타임랩스 좀 구경해보겠습니다. 야! <laughs> 저 어떻게 저 로프에서 선을 저렇게 그려? <laughs> 어? 아래는 덤으로 그려본 기사단 멤버입니다. 참가는 워치 사세만 할 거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우와! 대한민국 웹툰의 미래가 이렇게 밝습니다, 여러분. 프로가 말아주는 합법 인외 너무 맛있다. 뭔가 일이 마무리하기 아쉬워 단편으로 낙서 퀄리티의 액션 웹툰을 그려봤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빌런은 애플 전자기기들의 집합체입니다. 어? 아니면 이거 뭐야? 충전 중인가봐. 파티가. 와! 야, 빌런 디자인도 개맛돌인데? 와! 안 돼! 링벨 울어. 링벨 안 돼! 마지막 의지를 이어받았어. 와! 와! 이기긴 했는데 동료를 너무 많이 잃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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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아, 너무 센스가 좋으시네요. 완벽하게 성공해서 진짜 돈방석에 앉으시길 제가 너무 기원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씨, 저거 뭔데 섹시하냐? 아니, 아, 이런 게 진짜 오브젝트 헤드가 맛돌이인 이유거든. 이거는 인증이에요. 아, 인증 용용해서 너무 귀여워요. 아니, 이거, 아니, 질감 표현이 말이 안 된다니까? 아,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어디 가요? 계속 그려줘요. 당신의 취향 나한테도 전부 드러내란 말이야. 우리 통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 친해져 보지 않을래?